안녕하세요. 금융범죄전담 TF팀입니다. 현재 출금 지연 사태로 피해자분들이 속앓이 중인 메인이더넷 및 이더네시아를 분석한 결과를 공유드리려고 합니다. 메인이더넷 지갑입니다. 해당 지갑에는 이더리움이 들어있다고 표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출금 관리를 누르게 되면 이더리움 보유 수량과 출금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해당 이더리움 지갑 주소로 블록을 조회해 보았습니다. 아무런 거래도 일어나지 않는 지갑이었습니다. 즉 이더리움 보유 수량도 내가 staking 수익을 받은 내역도 실제 피해자의 지갑에선 아무런 이더리움을 받은 내역이 없고 그저 어플에만 표기될 뿐입니다. 이더네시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더네시아 지갑에도 매일 이자가 지급 완료되었다고 합니다. 이더네시아 지갑에는 이더리움 수량과 staking 이자 잔액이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해당 지갑에 실제 이더리움을 받은 내역이 있는지 블록을 조회해 보고자 하였으나 애초 아무런 거래도 발행하지 않는 지갑이었습니다. 즉 숫자만 위처럼 표기가 될 뿐 아무런 가치가 없는 상황입니다. 지갑에 표기된 이더리움과 이자 수익은 투자자들을 기망에 빠뜨리기 위한 수단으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메인이더넷 및 이더네시아 단체 고소인단을 긴급 모집 중에 있습니다. 이에 법률적인 피해 구제 및 회복을 원하신다면 010-3244-3332 혹은 아래 상담 링크로 신청 바랍니다. 모쪼록 피해 구제 되시길 바라겠습니다.